여성을 마음에 품는 순간 승부는 이미 결정된 것과 다름없습니다. 남자가 먼저 좋아해야 한다. 남자가 더 많이 사랑해야 관계가 오래간다. 무조건 잘해줘야 한다는 말들은 사실이 아닙니다. 이러한 잘못된 믿음이 오히려 여러분의 연애를 실패로 이끌어왔습니다. 우리는 호감 가는 이성을 만나면 무의식적으로 그녀를 마치 연예인처럼 대우합니다. 상대의 일정에 무조건 맞추려 하고 기분을 살피며 눈치를 봅니다. 연락이 오면 즉시 답장해야만 그녀가 나를 좋아할 것이라고 굳게 믿어왔습니다. 하지만 그 결과는 어땠습니까? 여러분의 헌신적인 노력에도 불구하고 돌아오는 대답은 좋은 사람이지만 이성으로 느껴지지 않는다는 거절이거나 친구로 지내자는 통보뿐이었습니다. 너에게는 내가 너무 부족하다는 말도 안 되는 핑계를 듣기도 했지요. 결국 그녀는 여러분보다 훨씬 덜 헌신적인 다른 남자와 연애를 시작했을 겁니다. 핵심은 우리가 상대를 연예인처럼 대우하는 순간 상대방은 우리를 남자가 아닌 팬으로 인식한다는 점입니다. 연예인 대우란 무엇일까요? 상대의 말 한마디에 과도한 의미를 부여하고 표정 하나하나에 전전긍긍하며 인정받기 위해 애쓰는 태도입니다. 마치 팬이 스타를 숭배하듯 상전으로 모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여성을 무대 위의 스타로 올려두면 그녀가 여러분에게 이성적인 호감을 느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스타는 팬을 그저 팬으로만 바라볼 뿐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녀가 여러분을 남자로 보지 않았던 이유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명확합니다. 여성에게 적절한 무관심을 보여주십시오. 물론 이것은 인간적으로 무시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그녀를 무대 위에서 끌어내려 여러분과 동등한 옆자리에 앉히라는 의미입니다. 이 한 가지만 기억해도 여러분을 대하는 상대의 태도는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이 남자는 왜 이렇게 여유롭지? 왜 내 눈치를 보지 않고 당당하지? 라는 호기심을 갖게 됩니다. 상대를 우상이 아닌 하나의 인격체로 대할 때 비로소 여러분은 남자로 보이기 시작할 것입니다. 이 차이를 이해하지 못하면 상대를 매료시킬 수 없습니다. 이제 왜 이런 현상이 발생하는지 그 구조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우리 사회는 어릴 때부터 착하게 살라, 결심히 하면 성공한다, 성실하면 보상받는다고 가르쳤습니다. 여러분은 이 학습된 논리를 연애에도 똑같이 적용했을 뿐입니다.
열심히 잘해주면 상대도 나를 좋아할 것이라 믿었지만 현실은 정반대였습니다. 많은 분들이 연애 실패의 원인을 외모, 재력, 혹은 화술의 부족에서 찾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본질적인 문제가 아닙니다. 진짜 문제는 이성 앞에서 자신의 욕망을 통제하지 못한다는 데 있습니다. 주식이나 코인 투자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사람들이 투자에서 손실을 보는 가장 큰 이유는 욕망 때문입니다. 가격이 상승할 때 더 오를 것 같은 기대감에 추격 매수하고 하락할 때는 공포감에 매도합니다. 감정과 욕망을 주체하지 못해 손해를 보는 것입니다. 투자의 귀재 워렌 버핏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남들이 탐욕을 부릴 때 두려워하고 남들이 두려워할 때 탐욕을 부려라, 즉 대중이 욕망에 휩쓸려갈 때 반대로 움직여야 성공한다는 뜻입니다. 이 원리는 연애에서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상대에게 잘 보이고 싶은 욕망이 솟구칠 때 그 감정을 억눌러야 합니다. 남자는 마음에 드는 이성 앞에서 본능적으로 힘이 들어가고 멋지게 보이고 싶어 긴장하며 과장된 행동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생각해 보십시오. 골프 스윙은 힘을 빼야 비거리가 늘어납니다. 노래 역시 목에 힘을 빼야 고음이 자연스럽게 나옵니다. TV 예능 프로그램에서 출연자가 과도하게 설정하여 억지로 웃기려 할 때 오히려 재미가 반감되고 부담스럽게 느껴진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이는 거의 모든 분야에 적용되는 법칙입니다. 힘이 들어가는 순간 결과는 그르치기 마련입니다. 이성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남자들은 여성에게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주면 호감을 살 것이라 착각합니다. 하지만 여성은 남자가 자신을 위해 얼마나 애쓰는지에 크게 신경 쓰지 않습니다. 얼마나 열심히 하는가 보다 중요한 것은 얼마나 잘하는가이며 여성은 남자의 태도에서 묻어나는 여유를 봅니다. 힘을 주는 순간 여러분은 실패의 굴레에 빠지게 됩니다. 마음에 드는 이성 앞에서 욕망이 앞서 힘이 들어가면 상대는 비남자는 이미 나에게 넘어왔다 오는 확신을 갖게 됩니다. 긴장감이 사라지면 도파민도 분비되지 않습니다. 흥미를 잃은 상대가 거리를 두면 남자는 더 큰 불안감에 휩싸입니다. 이 불안은 현재의 관계뿐만 아니라 다음 연애에도 악영향을 미쳐 이전보다 더 힘을 주게 만들고 결국 상대를 질리게 하는 악순환을 반복하게 됩니다.
노래방에서 인상을 쓰며 악을 쓰는 남자를 볼 때 여성들은 어떤 생각을 할까요? 왜 저렇게까지 오버할까라는 생각과 함께 부자연스러움을 느낄 것입니다. 인간관계도 동일합니다. 본능적으로 자신에게 과도하게 애쓰는 사람을 자신보다 낮은 위치의 사람으로 평가하게 됩니다. 과거 개그 콘서트가 쇠퇴한 이유도 작위적인 웃음을 강요했기 때문입니다. 반면 최근의 스케치 코미디가 인기 있는 이유는 일상에서 겪을 법한 자연스러움 때문입니다. 만약 그들이 연극 톤으로 힘을 주었다면 그 매력은 반감되었을 것입니다. 이제 이성 앞에서 각을 잡지 마십시오. 물에 빠졌을 때 살기 위해 발버둥 칠수록 오히려 가라앉을 뿐입니다. 수영을 할 때처럼 몸에 힘을 빼야 비로소 물 위로 떠오를 수 있습니다. 이를 공식으로 정리하자면 매력은 곧 여유이며 여유는 들어간 힘에 반비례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원칙은 여러분이 평생 들어온 연애 상식과 정반대일 수 있습니다. 보통 남자들은 호감 있는 이성을 꼬시기 위해 무언가를 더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더 친절하게, 더 많이 표현하고 챙겨주려 노력합니다. 하지만 연애의 핵심은 더하기가 아니라 빼기입니다. 힘을 빼고 과도한 의미 부여와 생각, 그리고 불안을 덜어내십시오. 그 순간 비로소 상대는 여러분을 매력적인 남자로 인식하기 시작합니다. 애플의 스티브 잡스는 우리는 무엇을 더할지가 아니라 무엇을 버릴지를 먼저 결정한다고 했습니다. 아이폰은 처음 출시되었을 때 물리 키보드와 스타일러스 펜, 복잡한 기능을 제거함으로써 혁신적인 사용성과 매력을 얻었습니다. 전설적인 조각가 미켈란젤로 역시 비슷한 말을 남겼습니다. 완벽함이란 더 이상 보탤 것이 없는 상태가 아니라 더 이상 뺄 것이 없는 상태다. 그는 조각을 새로운 창조가 아닌 불필요한 돌을 깎아내는 과정으로 보았습니다. 이소룡 또한 유용한 것은 취하고 쓸모없는 것은 버려라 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화려한 기술 대신 불필요한 움직임. 이소룡은 무술에서 불필요한 동작을 제거하는 빼기가 가장 중요하다고 여겼습니다. 구체적으로 이야기해 봅시다. 여성이 당신에게 매력을 느끼지 못하는 이유는 당신이 부족한 사람이어서가 아닙니다. 문제는 단 하나입니다. 대부분의 남성들이 그동안 옳다고 배워온 행동 방식을 여전히 답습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 행동은 정확히 세 가지로 요약됩니다. 3위는 침묵을 견디지 못하는 것, 2위는 솔직해야 한다는 강박, 그리고 1위는 설명하려는 습관입니다.
이 세 가지만 인생에서 덜어내도 여러분은 이전보다 몇 배는 더 매력적인 남성이 될 것입니다. 이 세 가지 행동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바로 도덕적으로 선해 보이는 행동이라는 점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단지 착해 보이기만 할 뿐 이성에게는 무시당하는 지름길입니다. 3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남자가 침묵을 견디지 못하면 상대에게 잘 보이기 위해 안달난 사람처럼 비칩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상대를 연예인처럼 대우하는 순간 상대는 여러분을 그저 팬으로 인식합니다. 침묵을 못 견디는 행동이 바로 상대를 연예인처럼 대하는 것입니다. 이는 관계의 주도권과 권력을 상대에게 넘겨주는 행위입니다. 남성들은 대화를 리드해야 한다는 묘한 강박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화 중 잠시라도 정적이 흐르면 내가 실수하고 있나, 내 말이 재미없었나 라며 자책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허둥대는 모습은 리드가 아닙니다. 상대를 자신보다 우위에 두고 인정받으려 애쓰는 태도일 뿐입니다. 그래서 남성들은 굳이 공백을 메우기 위해 의미 없는 말을 쏟아냅니다. 궁금하지도 않은 질문을 던지고 억지로 웃기려 노력합니다. 이것은 리드가 아니라 잘 보이기 위한 굴종에 가깝습니다. 결과는 늘 같습니다. 점수를 따려 노력할수록 오히려 점수를 잃게 됩니다. 애를 쓸수록 매력은 반감되는 것입니다. 2위는 솔직해야 한다는 강박입니다. 모든 것을 투명하게 드러내는 순간 여러분은 쉬운 상대가 됩니다. 이것이 남성들이 연애에서 가장 크게 착각하는 미덕입니다. 나는 선한 사람이니까, 숨기는 게 없으니까, 진심을 전하는 게 왜 나빠? 라며 지나치게 솔직한 모습을 보이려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많은 분들이 간과하는 핵심이 있습니다. 그 순간 여러분의 행동은 순수한 솔직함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저 솔직한 모습을 수단으로 상대에게 어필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심 내 진심을 말하면 나를 솔직한 남자로 봐주겠지, 진심을 보이면 나를 좋게 평가하겠지라는 기대가 깔려 있습니다. 이미 상대에게 평가받겠다는 전제를 깐 행동입니다. 이는 솔직함이 아니라 인정받기 위한 몸부림입니다. 냉정히 말해 여러분이 솔직하다고 해서 상대가 여러분을 좋아해야 할 의무는 없습니다. 여러분의 진심과 상대가 여러분과 연애하고 싶은 마음은 별개의 문제입니다. 연애는 도덕 점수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서 매우 중요한 포인트가 등장합니다.
솔직함을 앞세우는 순간 상대의 도파민 분비는 중단됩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여성은 이 사람은 이미 나를 좋아하는구나 라고 확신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솔직함이라는 미명 아래 마음을 먼저 드러내는 행위는 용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자신의 욕망을 통제하는 데 실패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과는 항상 똑같습니다. 좋은 사람인 건 알겠는데, 진심은 고마운데, 오빠는 정말 착한데 라는 말만 듣게 됩니다. 이성으로서의 긴장감이 사라졌다는 뜻입니다. 여러분을 매력 없는 남자로 만드는 최악의 습관, 대망의 1위는 설명하는 습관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변명하는 습관인데, 이를 보이는 순간 여러분은 즉시 상대에게 무시당하게 됩니다. 상대에게 무언가를 설명하려는 태도는 겸손도 친절도 아닙니다. 설명하는 순간 여러분은 이미 관계의 하위 포지션에서 시작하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사람들이 흔히 착각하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설명은 상대를 이해시키는 행동이 아니라 설득하려는 행동이라는 점입니다. 인간관계에서 누군가를 설득하려는 사람은 필연적으로 자신을 증명해야 하고 인정을 갈구하는 위치에 서게 됩니다. 제가 군 복무 시절 목격한 사례를 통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당시 키가 165cm 정도 되는 동료가 있었습니다. 아무도 묻지 않았는데 그는 처음 만난 자리에서 내가 어렸을 때 역도를 해서 키가 작다며 본인의 신체적 특징에 대해 구구절절 설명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직관적으로 판단했습니다. 이 친구는 키에 대한 컴플렉스가 심하구나. 이처럼 불필요한 변명은 오히려 자신의 약점을 드러내는 꼴이 됩니다. 또 다른 사례로 자신이 고졸이라는 이유로 무시당한다고 생각하여 내가 사회에서는 잘 나갔다며 후임들을 괴롭히던 선임도 있었습니다. 아무도 그의 학력에 대해 언급하지 않았음에도 본인의 피해의식 때문에 굳이 과거를 설명하려 든 것입니다. 결국 그는 스스로 무시당하고 있다는 프레임을 씌운 셈이 되었습니다. 문제의 핵심은 이것입니다. 설명은 나를 변호하거나 이해를 구하는 수단이 아니라 상대를 설득하려는 행위라는 것입니다. 관계에서 설득하려는 쪽은 언제나 패자의 위치에 섭니다. 아쉬울 것이 없고 관계의 주도권을 쥔 사람은 굳이 변명하거나 설득하려 들지 않습니다.
설득을 시도하는 순간 여러분은 스스로 관계의 서열을 낮게 규정하는 것입니다. 이는 마치 사랑을 구걸하는 것과 같은 포지션에 자신을 올려놓는 행위입니다. 말이 길어지고 설명이 많아진다는 것은 감추고 싶은 불편함이 있다는 방증입니다. 자, 앞서 말씀드린 세 가지 습관, 침묵을 못 견디는 것, 과도한 솔직함, 설명하는 습관, 이 각기 다른 문제처럼 보이십니까? 본질은 하나입니다. 남자가 여성을 좋아하게 되면 가장 먼저 불안감이 고개를 듭니다. 잘 보이고 싶고 놓칠까 봐 조급해지며 결국 평가받는 위치로 내려가게 됩니다. 그래서 남자들은 똑같은 행동 패턴을 보입니다. 침묵을 견디지 못하고 지나치게 솔직해지며 끊임없이 변명합니다. 겉모습은 다르지만 그 정체는 동일합니다. 모두 자신의 내면적 불안을 숨기기 위한 방어기제입니다. 이러한 행동들이 누적되는 순간 관계의 위치는 고정됩니다. 남자는 선택하는 주체가 아니라 인정을 갈구하는 객체가 되고 여성은 동등한 연인이 아니라 남자를 평가하는 심사위원의 위치로 올라섭니다. 이 구도가 형성되면 썸이든 연애든 그 관계는 끝을 향해 가게 됩니다. 이는 노력의 부족이나 성격 문제가 아닙니다. 접근 방식 자체가 근본적으로 잘못된 것입니다. 불안이 겉으로 드러나는 순간 남자의 가치는 하락합니다. 만약 당신의 기분이 여자의 카톡 답장 하나에 롤러코스터를 탄다면 당신은 이미 상대보다 훨씬 급박한 처지에 있는 것입니다. 만약 대화 중 찾아온 잠깐의 정적의 불안을 느끼고 무슨 말이든 해야 한다는 초조함이 든다면 이미 당신은 여성을 당신보다 높은 위치에 올려둔 것입니다. 만약 당신이 억지로 웃기려 애쓰고 있다면 그것은 매력을 발산하는 것이 아니라 점수를 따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중인 겁니다. 만약 지금 당장 뭐라도 해야 할 것 같은 강박이 든다면 그것은 성실함이 아니라 초조함일 뿐입니다. 만약 나의 진심을 고백해야 할 것 같은 기분을 느낀다면 그것은 용기가 아니라 점수를 따고 싶은 욕망에 불과합니다. 만약 당신의 말이 길어지고 설명이 붙기 시작했다면 이미 불안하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그리고 만약 당신이 여성을 연예인처럼 대우하고 있다면 당신은 이미 그녀의 연인이 아니라 팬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만약 현재의 상태보다 이성에게 더 많은 노력을 쏟아야 한다고 느낀다면 당신은 이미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 글을 읽으며 마음 한구석이 불편하다면 이것은 바로 당신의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이는 성격의 문제도 노력의 부족도 아닙니다. 조급함과 과도한 관심이 패착의 원인입니다. 결국 연애는 무언가를 더하는 게임이 아니라 불필요한 것을 덜어내는 뺄셈의 게임입니다. 대부분의 남성이 여성에게 관계의 주도권을 빼앗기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상대에게 지나치게 많은 관심을 쏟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여러분이 취해야 할 행동 또한 명확합니다. 여성에게 무관심해지십시오. 복잡하게 생각할 것 없이 상대에게 쏟는 에너지를 정확히 3분의 1로 줄이십시오. 카톡 하나에 기분이 요동치고 상대가 질려하는 기색을 보이며 답장이 늦으면 불안해져서 횡설수설했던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많은 남성들이 이를 각기 다른 문제로 인식하지만 사실 이 모든 현상의 본질은 하나입니다. 여러분이 너무 많은 관심을 쏟아부어 정작 상대가 여러분에게 관심을 가질 틈조차 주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연애가 풀리지 않는 것은 기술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남성들이 스스로 자신의 가치, 프레임을 낮추는 행동을 반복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무언가를 더 배워야 할 때가 아니라 자신의 가치를 깎아먹는 행동을 멈춰야 할 때입니다. 오늘부터 다음 세 가지 습관을 끊어내십시오. 첫째, 언제나 이용 가능한 남자가 되지 마십시오. 언제 연락해도 즉시 받고, 부르면 나오고, 쉽게 넘어오는 남자에게서 여성은 도파민을 느끼지 못합니다. 쉽게 얻을 수 있는 대상에게 관심을 오래 두는 사람은 없습니다. 무관심해지라는 조언은 차갑게 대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언제든 쓸 수 있는 공짜가 되지 말고 여러분에 대한 접근 권한을 제한하여 희소성을 가지라는 의미입니다. 둘째, 여성을 인생의 1순위에 두지 마십시오. 만남 자체를 거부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자기개발과 본인의 삶을 최우선 순위에 두되 연애는 그 다음 순위로 미루라는 것입니다. 여성이 1순위가 되어버린 남자는 매력을 잃고 쉬운 상대로 전락합니다. 여성은 이미 자신의 삶의 중심이 확고히 잡힌 남자에게 본능적으로 끌립니다.
여성을 무시하라는 말의 진짜 의미는 바로 여러분 자신을 1순위로 대우하라는 것입니다. 셋째, 상대의 반응을 여러분에 대한 평가로 받아들이지 마십시오. 많은 남성들이 상대의 빠른 답장에 난 매력 있어 라고 안도하고 답장이 늦으면 내가 실수했나 라며 불안해합니다. 연락 여부에 따라 자존감이 오르내리고 이성이 없으면 자책하는 태도는 위험합니다. 상대의 피드백 하나하나에 과도하게 몰입하여 자신의 가치와 결부시키는 순간 필연적으로 자존감 낮은 사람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사고방식은 자신의 가치를 측정하는 기준 자체가 근본적으로 잘못되었음을 보여줍니다. 상대의 사소한 반응 하나하나를 마치 시험 성적표처럼 여기는 순간 여러분은 대등한 연인이 아니라 상대에게 평가받는 글의 위치로 스스로를 격하시키는 셈이 됩니다. 스스로 가치를 깎아내리는 사람을 높게 평가할 타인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사람마다 선호하는 취향과 기준은 제각각입니다. 짜장면과 짬뽕 중 짜장면을 선택했다고 해서 선택받지 못한 짬뽕을 가치 없는 음식이라며 과도하게 비하하거나 해석하지는 않습니다. 단지 기호의 차이일 뿐입니다. 기업이 100명의 지원자를 모두 채용할 수 없는 것처럼 여성 또한 만나는 모든 남성을 선택하지는 않습니다. 거절은 당신의 자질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서로의 기준이 부합하지 않았을 때 발생하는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즉, 상대의 거절은 당신의 인격이나 가치에 대한 객관적 평가가 아닙니다. 각자의 취향과 상황, 그리고 타이밍이 다르기에 거절은 필연적으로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연애는 점수를 잘 받아야 하는 시험이 아니라 나와 맞는 사람을 찾아가는 확률 게임입니다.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상대의 반응은 당신의 성적표가 아닙니다. 반드시 선택받아야 한다는 강박을 버릴 때 비로소 여러분은 상대를 직접 선택하는 주체적인 남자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만약 혼자서 변화를 시도하기에 한계를 느끼신다면 풀패키지 2.0분 강의가 실질적인 도움이 될 것입니다. 물론 굳이 수강하지 않으셔도 무방합니다. 어차피 실제로 행동으로 옮길 분들만 보실 테고 대부분은 좋은 정보를 제공해도 실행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정말 필요한 분이라면 스스로 길을 찾게 되어 있습니다. 링크는 댓글에 남겨두겠습니다.